루이라고 하는 강아지인데요. 아유, 이쁘게 옷을 입혀놨네요. 아, 안돼, 간지러워, 간지러워. 아, 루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안녕, 루이. 응? 아이고, 이렇게 이쁜 강아지가 있네요. 아이고, 얌전하고 착하고. 응? 루이. 응? 어때? 오늘은 뭐 할 거야, 루이? 응? 루이. 오늘은 뭐 할 건지 한번 얘기해봐. 자, 낯선 데 오니까 어, 궁금한가? 응? 여기가 어딘지? 두리번 두리번. 루이? 응? 루이? 응? 아, 이쁜 강아지네요. 안녕. <laughs>